출발! 아니, 날이 따뜻하다. 아주 날을 잘 잡았습니다.
내일.
네?
내일 겁나 추워.
만나자마자 밥 먼저 먹기로 합니다.
라이온이랑 닮았네. 그건 뭐야? 아이언맨이야?
라연아, 이모 한번 보여주세요.
바삭바삭. 맛있다.
라연이 이거 한번 먹어봐.
육수를 넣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엄마 목수 언제
여보 잘라?
맛있게 먹고 숙소로 왔습니다. 여긴 2년 전에 왔던 곳이에요.
이거 그거네, 도아야?
난 내기보다 더 많은데.
횡성호수가 한눈에 보이는 멋진 숙소입니다. 도윤이네 삼촌이 챙겨온 장난감으로 신나게 노는 우리들입니다.
베이컨! 베이컨! 베이컨이야. 난 알라. 베이컨 내가 한 명 또 해줄게.
여행 전날 눈이 내려서 마당에 눈이 많았습니다. 다같이 눈사람 만들러 나왔어요.
와, 눈썰매장을 만들었다, 엄마 아빠가.
언제 다 해?
<laughs> 어때? 어? 재밌어? 출발!
야, 겁나 재밌지 이거. 우와. 이거 타도 되냐고 막 조용히가.
Jingle bell, jingle bell.
<laughs>
겁나 재밌지?
아빠 아직 아니야.
아빠 좀 불 붙여야 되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지금 언니 앞이라고 너무 지금 까불어 너는. 응?
꺼냈는데?
짠. 한잔해요.
너 이 형사 어딨어 술?
응, 여기 있어. 짠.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네.
Happy New Year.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네.
종성이 한마디 하시고.
올해는 꼭 둘째 성공하시길.
알았어.
절레 절레.
<laughs> 맨날 틀렸어.
둘째를 위해.
근데 키워보니까 진짜 애교가 많아.
우리 이번에 너와 같은 반 친구들이랑 여행 갔다 왔잖아.
어. 음.
필름 끊겼어 나.
눈썰매 같다.
진짜?
밀리게 끊겼다고?
응.
엄청 먹었네요?
오빠가 약간 분위기를 근데 재밌게 띄워줬어, 많이.
어.
그러고 이제 오빠 도아버님 괜찮으신 거예요?
그러고 다 풀어.
막
집 준비해야 돼?
우리 8월에는 올해 8월에는 거기 영양 그 숙소
어, 좋다.
아,
꼭 가도록 합시다.
여름휴가.
좋아요.
2박 3일로.
좋아요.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고
짠.
네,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 잘하십시오.
야.
나는 이 짧은 찰나에 별 생각을 다 했잖아. <laughs> 올해 8월에 뭐가 태어난다더니.
올해 8월에.
우리 이번 연도에 저기 한번 캠핑을 다시 한번.
응.
아무튼 나는 그런 쪽으로 해서 한번 다시 한번 그 캠핑을 좀 마음을 좀 일으키고 싶어 한번.
응. 이렇게 보자.
그래.
네, 짠.
아.
사랑합니다.
짱이요.
일으켜!
일겨.
콧구멍 커졌어. 진짜. 아, 부담스럽다. 우리 예쁜 명선이 더 예뻐지고 종성이 건강해라.
마지막 명선이야. 나는
우리 여보 사랑해요.
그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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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껐어. 이건 약간 탕이야.
플라스틱 컵 안 되지, 자기. 돼?
컷
아니, 되네. 두 개만, 한 개만 더 있어도 돼.
한마디 해.
응.
아, 네. 올해도 우리 이렇게 놀러 다니기 위해서 건강관리 잘하고 아이들도 지금처럼 착하고 이쁘게 건강하게 컸으면 좋겠고.
길다.
이게 약간 직장인의 그거야.
응. 좀 길다.
아까운.
도윤이네 도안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처럼 항상.
근데 좀 길었어.
언제나 처음처럼.
직장인들 짧게 하면 서운해. 근데 우리 그럼 동생아 데리고 가는 거지 애들?
적당했어.
데리고 가.
애교 방댕이긴 하대. 약간 둘째들이 다 그런 것 같아.
도윤이네 삼촌은 고구마의 진심입니다.
왜 저기서 소리가?
어?
근데 이를 다 같이 자?
난 오늘도 외롭게 혼자 <laughs> 마누라를 과부 만들어.
과부!
너네 저번 여행에서도 그랬다며.
잘 자요. 잘 자요.
보여?
아니 그냥 여기다가. <laughs> 잘 자.
아침은 역시 라면입니다. 여행지에서 먹는 라면은 꿀맛이에요. 아빠가 다리를 다쳐서 급하게 여행이 마무리됐습니다.